아, 제 별명이요?
네, 역바.
뭐요? 뭐요?
역바.
역, 역바?
역파.
여파?
역바.
발음을 똑바로 하세요.
역바.
역바? 아, 역사 바보?
어, 역사밖에 모르는 바보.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전문인의 어떤 그런 전문적 모습이다. 톡파원에서 저 지어줬어요. 역사 깡패 좋아요.
네, 바보야.
뉴진스, 뉴진스가 아니고, 네, 역사 바보 심용환입니다. 일단 제가 교련복을 입게 된 거죠. 그리고 어, 머리를 빡빡 밀었고요. 어, 빠따로 마셨고요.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연대 책임을 당했고요. 저는 거의 잘못하지 않는데 항상 친구들 때문에 혼나고. 근데 이걸 왜 내가, 제가 이 얘기를 하냐? 우리 정책국장님도 똑같이 느꼈겠지만 군대 가면 똑같아요. 예. 군대 가서 소름 끼치게 느꼈어. 어? 이 문화는 내가 중고등학교 때 우리 학창시절 문화인데? 어, 그래서 저는 군대 생활 잘했답니다. 수월하게. 익숙한, 익숙한 문화였거든요. 어. 근데 뭐냐? 이 군사정권이 교육에 미친 영향이 두 가지거든요. 근데 쉬운 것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전통문화. 이때 무슨 말을 쓰냐? 민족혼이란 말을 써요. 보세요. 박정희 정권이 이게 쉽게 말하면 쿠데타로 시작된 정권이었고 초기의 명분이라는 것은 사일구 혁명이 불완전한 의거로 끝났다. 그래서 사일구 의거를 우리 오일육 군사혁명이 완성시켜준다. 이게 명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장기 집권이 되잖아요. 장기 집권화가 되면서 박정희 정권에서 신경 썼던 게 뭐냐면 박정희 정권에서 이제 민족 문화를 강조하기 시작해요. 우리의 정통성이라는 것은, 왜냐면 혁명 얘기나 민주주의 얘기는 할 수가 없잖아요. 본인의 정권적 취약성이 크니까. 쿠데타 뭐 그거 좀, 좀 그렇죠. 근데 그 다음에 삼선개헌 유신으로 가버리니까 민주주의 얘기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주의를 얘기하지 못하는 자리에다가 민족혼을 집어넣고 거기에 전통문화 강조가 들어갑니다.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그 결과가 광화문에 있는 이순신 동상, 그리고 도산서원 성역화, 그리고 이건 정말 생뚱맞은 건데 동학농민운동의 지도자였던 전봉준을 전봉준 장군, 동학을 혁명이라고 불러주는 평가로 가요. 그래서 한국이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사실 대다수의 역사학자들은 현재 교과서 용어도 그렇지만 동학농민운동이라고 하지 혁명이라는 단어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가장 보수적인 분들도 전봉준 장군 동학혁명이라는 말을 쓰고, 굉장히 역사를 진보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동학혁명이라는 말을 써요. 묘한 공통점이 있어요. 근데 여튼 중요한 게 뭐냐? 어떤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이야기하지 못하는 시대에 전통문화를 끌고 와서 전통문화의 가치를 많이 강조를 했죠. 그래서 지금 오늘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전통문화 되게 특히 조선시대 얘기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것도 여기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이 교육적 결과라는 거예요. 어렸었을 때부터 때 되면 경복궁 가고 때 되면 이순신 배우고 쭉 배우고 나니까 결국 사람들은 거의 교과서에서 배운 걸 그대로 가거든요. 나는 교과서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이건 내가 갖고 있는 의식의 문제지 나의 무의식은 사실은 교과서적 지식으로 다 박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면 저 이제 방송진이니까 이렇게 시청률 다 보면 사람들은 조선시대 얘기 제일 좋아해요.
이게 이때부터 생긴 문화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근데 따져보면 이것도 지금 유월항쟁 이후에 민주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전통 문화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거나 전통 문화를 극복하거나 이런 문화 같은 게 없잖아요. 왜냐면 오히려 강화시켰죠. 김영삼 대통령이 그 조선총독부 건물을 부수면서 경복궁을 재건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강화가 됐고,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안 좋은 현상이 극단화 현상이 일어나요. 극단적인 게 뭐냐면, 아씨 고종이 나라 그지같이 했었는데 일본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신분제 해방도 근대국가 됐어. 이런 식의 극단적 주장이 횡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사실은 이 소위 말하는 군사 시절에 만들어 놓은 전통문화 강조에 대한 비판적 의식이 선순환적으로 자리를 잡아서 공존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 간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상한 또 모습도 나타나는 것도 지켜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근대화예요. 근대화. 재밌어요. 당시 문교부 장관 윤천주와 권오병은 아젠다를 뭐라고 하냐? 조국 근대화를 위한 전진교육. 일단 전진교육하니까 군사 느낌 나죠? 그리고 문홍주 장관은 근대화를 위한 인간교육과 생산교육을 이런 말을 써요. 즉 조국 근대화라는 게 아주 핵심적인 거고, 조국 근대화라는 게 뭐겠어요? 경제성장, 먹고 살이가 최고다. 예, 그래서 이 교육이라는 것은 먹고 살이를 위한 시스템으로 안착이 돼야 된다라는 게 이 시기 때 완전히 특정이 딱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앞에서 그냥 뭐 경부고속도로가 놓여지고 아파트가 세워지고 와 박정희 대통령 대단하다. 이거는 기성 지금 이제 돌아가시는 할아버지 세대들의 어떤 문화라면 어 그게 이제 사실 교육제도를 통해서 내면화가 되는 거죠. 무릇 어 교육이라는 것은 국가 경제를 살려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그런 생산주의 교육. 이때부터 무슨 단어가 처음 등장하냐면 기술교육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해요. 그치? 그래서 이제 옛날로 말하면 저희 시대 때 있었던 상고, 공고 뭐 이런 개념들이 또 이때 등장하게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육십팔 년에 그 대통령령 천육백오십일 호로 장기종합교육계획 심의회 규정이라는 게 처음 만들어집니다. 이게 뭔 얘기냐? 오 개년 경제개발계획 그런 거 아시죠? 지금부터 오 년 동안 경고 up! 지금부터 오 년 동안 중합공업 up! 이 어떤 대통령과 모든 관료들이 막 집중해서 뿜업 시키는 문화. 이게 육십팔 년에 교육정책에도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치명타예요. 왜냐면 여태까지 나머지 것들은 주로 문화적인 이야기고 분절점으로 분명히 사유혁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유혁명이 실패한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실패한 상태에서 드디어 국가가 경제성장만 장기적 플랜을 짜는 것이 아니라 교육구조도 장기적 플랜을 짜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사실은 굉장히 심대한 문제를 일으킨 거죠. 그래서 제가 언제나 뭐 얘기할 때 얘기하는 게 유신 이후에 박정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육십 년대 때 박정희가 만든 정책을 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되면서 국가의 모든 정책들이라는 것은 국가, 그러니까 교육정책이라는 것이 기관을 잡고 국가가 주도해서 뭔가를 다 만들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은 간섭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교육 자체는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뭐 외국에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유럽에 가면 교육부 장관이 없다. 그리고 뭐 교과서가 없다. 그리고 교과 내용은 선생님들이 알아서 한다. 그 지역에서 알아서 한다. 교과서에 있다는 건 자료집이고 참고용이다. 수능을 위한 몇 가지 기본적인 것들은 있지만 나머지는 뭐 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겠어요?
거기는 지방자치나 지역 활성화라는 게 너무나 오랜 기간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우리는 원래도 그 기반이 약했지만, 약했는데 결정적으로 육십 년대 이 상황을 거치면서 완전히 거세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가장 구수하게 기억하는 건 이장님. 우리 저기, 아, 이거 너무 옛날 건데. 뭐 전원일기 같은 데 보면, 아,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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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추나무 사랑걸렸네. 대표님 역시 나랑 같은 또래니까. 뭐 나오잖아요. 이렇게 방송에서 막 김씨 어, 저기 어, 전화 받으세요 하면, 그래서 이장님이 마을을 이렇게 알아서 하잖아요. 그 이장 제도, 즉 마을 마을마다 이장들이 그 지역 공동체를 관리하는, 즉 농촌 구석구석마다 다 관리하는 제도가 다 박정희 때 완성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결정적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곧 근대화는 무조건 좋은 것이고, 근대화는 곧 경제성장이고, 교육도 국가 경제성장을 위해서 봉사해야 되고, 국가는 이것을 위해서 교육제도를 통, 교육제도를 독점해야 된다라는 것이 완결적 구조로 만들어지게 된 게 이때다. 음. 유신체제가 교육에 영향에 미친 체제는 뭐 길게 할 얘기는 없고요. 다만 이제 지금 이 이야기가 아주 체계화 강고화가 되면서 우리가 기억하는 건 이제 국민교육헌장, 막 그런 거 외우게 시켰잖아요. 조국 중후의 사명을 띠고 난 태어났네, 뭐 이런 거 막 외우게 되는 건데, 이제 그런 거라든지 뭐 새마을 운동을 하면서 농촌에 들어가서 구석구석 이제 교육을 시킨다라든지. 그리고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삼십일 날 한국교육개발원이 만들어져요. 저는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이제 사적으로도 막 얘기할 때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직까지 제가 깊이 모르기 때문에 쑤시고 있진 않지만 교육과정평가원이 문제다. 어, 교육과정평가원의 내용을 보다 보면 모든 학생들을 상중하를 다 업시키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 즉 모든 학생들을 다 포섭해서 관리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전체주의적인 발상인데 그런 믿음을 갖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국가가 보세요. 음, 그 장기 종합교육계획은 시간을 점령한 거예요. 국가교육이 이렇게 몇 년간 이렇게 목표를 세우겠다. 근데 한국교육개발은 뭐냐? 한국교육개발원의 등장을 뭘 의미하는 거냐면 공간을 점유하기 시작한 거예요. 두 개를 다 점유한 거죠. 세상은 시간과 공간으로 이루어졌잖아요. 장기적 전망도 국가가 설계하고, 그리고 지금 교육청을 중, 그 교육부 장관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교실의 공간의 모든 것들을 교육개발원의 지시사항으로 하달해서 운영하겠다. 이 두 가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박정희 정권기 때의 이 어떤 시스템은 지금도 하나도 바뀌지 않았다. 이걸 좀 주목해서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참 웃긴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승만 대통령은 그냥 무시하고 별로 신경 안 쓰죠. 박정희 대통령은 주로 칭찬 위주로 가고 전두환 노태우는 욕 위주로 가요. 참 신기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시대를 너무나 쉽게 평가하는 경향인데 그러지 맙시다. 그 시대 맥락을 봐야 되고 우리 지금 교육을 따지는 거잖아요. 전두환 노태우 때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전두환이 십이 십이 군사반란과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압 이후에 제오 공화국을 세우잖아요. 자, 근데 그러면서 만들어진 신헌법의 이십구 조 오 항에 중요한 말이 나와요. 국가는 평생 교육을 진흥하여야 한다. 이 말이 왜 들어갔는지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하지만 여튼 이게 여파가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헌법에 국가교육이 이제 학생교육이 아니라 평생교육으로 확대가 되게 된 거고, 그러면서 이 결과로 천구백팔십칠 년에 방통대를 중심으로 해서, 물론 그전에도 방통대 있긴 있었는데 방통대의 교육 기능을 강화하고 꼭 방통대만이 아니더라도 사회 재반의 여러 사회교육을 확충시키거나 학위 취득을 다양화시키는 과정들이 이때 만들어지게 돼요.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이 노태우 때거든요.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때 뭐가 만들어지냐? 드디어 케이비에스가 운영하던 교육방송을 국가가 인수를 해요. 그래서 분리 독립을 시켜요. 그러면서 드디어 천구백구십 년에 교육방송이라는 것이 국가교육기관의 한 수단으로 딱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전두환 노태우 정권기 때 가장 좀 중요한 변화는 두 가지인 거죠. 사회교육, 평생교육 시장이 열렸다는 것들, 또 하나가 이제 교육방송 시장이 열리면서 정부가 또 다른 매체, 즉 미디어를 매체로 교육을 통제하는 권력을 갖게 됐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얘기하다 보면 어 이게 역사가 이렇게 누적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예, 김영삼 정권기 때 오삼일 교육개혁이라는 게 열리게 되고 그걸 김대중 정권이 대부분 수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오늘날 시스템 만들어지는데, 김영삼 대통령 자서전 읽어보신 분 계세요? 어, 제가 이 얘기를 물어볼 때 읽어본 사람이 아무도 없죠. 전 읽어봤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자서전 다섯 권이에요. 어, 벌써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자기의 민주화 운동사를 세 권으로 정리하셨고, 그 대통령 통치 오 년을 두 권으로 정리했는데, 어, 사실 수많은 개혁의 아이콘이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 교육 정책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추진했었던 수많은 개혁 중에서 교육개혁은 굉장히 좀 작게 편성이 돼 있는데, 근데 어, 본인이 어쨌든 그걸 주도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오는, 어떻게 나오냐면, 어, 김영삼 대통령의 자의식 속에서 새로운 교육개혁의 핵심이 뭘 것 같으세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핵심은 세계화예요. 세계화. 예. 지금 신자유주의 속에서 이념의 경계가 무너지게 되고 자본이 전 세계로 유통되는 가운데서 세계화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인재를 길러야 된다는 것이 핵심적인 화두예요. 그리고 김대중 정권 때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외환위기를 수습하는 과정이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바통을 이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외피적으로는 다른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지금까지 보게 되면 결국은 세계화라는 흐름 속에서 세계화의 흐름에 걸맞는 인재를 길러낸다 라는 아젠다는 이제 바뀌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하나 굉장히 큰 화두로 볼 수 있겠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 두 개가 붙게 되는 두 개가 뭐냐면, 이제 교육 문제를 이제 민주주의 시대잖아요. 어쨌든 김영삼 대통령 민주투사잖아요. 그러니까 나 혼자 하진 않는다. 이제 문을 열겠다라고 하면서 이때부터 강조되는 게 두 개입니다. 그게 하나, 그게 뭐냐? 하나가 교육위원회를 만들어요. 또 하나가 뭐냐? 교육자치, 그러니까 학교자치. 두 가지 개념이 이때 처음 등장합니다. 그래서 교육위원회라는 건 말 그대로 교육만 전공하거나 대통령이나 관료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이 문제에 대한 여러 해법을 가진 사람들을 쫙 모아서 위원회를 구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보면 김수환, 추기경, 강원용 목사 등등등 당시에 똘똘하고 똑똑한 사람들 다 모여요.
위원회를 만들죠. 그래서 이때부터 지금까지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교육위원회가 언제나 등장하고 교육위원회 위원장 갖고 되게 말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것도 나중에 말씀드리면 얘기하겠지만 이 교육위원회가 일본, 일본에서 따온 거거든요. 아니, 물론 뭐 서양에서도 있는데 미국 계열의 교육위원회랑 일본 계열의 교육위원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연구 결과 교육위원회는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다 실패했어요. 교육위원회는 성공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외부의 자문위원들의 어떤 그런 입김이라는 것이 교육 현장에 못 미치는 거죠. 관료체제와 교육현장 체제가 굉장히 폐쇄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위원회라는 것을 미국에서 사실은 이미 십구 세기 때부터 시도를 해봤는데 거의 성공하지 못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교육자치 문제인데 교육자치가 두 가지예요. 하나가 학생자치, 하나가 이제 교사자치예요. 이것도 여전히 한계가 되게 명확하죠. 그래서 사실상 이때 개념이 등장하긴 했지만 실효적으로 봤을 때 교육위원회나 학생자치 혹은 교사자치를 통한 기존의 교육 시스템의 변형은 적어도 아직까지 이루어지진 않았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이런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도 정말 많이 바뀌지 않았냐, 좋아지지 않았냐, 우리도 노력하고 있다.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죠. 왜냐면 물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학급당 교실의 인구수라든지, 그리고 교실, 저도 이제 학교 강의 가니까 학교가 갖고 있는 자산 같은 것들 보면 제가 학교 다닐 때보다 훨씬 좋거든요. 그리고 학교에서 여러 제도들을 통해서 이렇게 좀 더 우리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측면이 많은 건 사실인데 가장 근본적인 측면인 거죠. 현재 크게 정리하면 두 가지, 이게 지금 마무리 발언인 건데 크게 정리한다면 두 가지가 뭐냐면, 첫째, 교육의 목표가 국가의 목표 혹은 경제성장의 목표랑 얼마만큼 관계를 맺고 있느냐, 하나의 화두. 두 번째 화두가 교육의 운영이 국가정책과 얼마나 붙어 있느냐. 이 두 개를 원래 우리나라는 조선시대 때부터 문화를 그렇게 깔아놨는데 그, 그 두 개를 지금 뭐 이제 박정희 정권, 전두환 노태우 정권, 문민시대까지 계속 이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교, 교정해야 된다라고 나왔던 첫 주장은 문민정권 때 나왔었던 교육위원회와 교육자치거든요. 근데 교육위원회와 교육자치의 결과물이 기존의 소위 말하는 이 시공간을 점유한 국가와 경제성장이라는 아젠다를 어느 정도 휘어놓고 부러뜨려놓고 깨져놨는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좀 정리해야 되죠. 제가 이제 역사 앤 교육연구소 소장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실제로 학부는 사범대학을 나왔습니다. 성균관대 역사 교육과를 나왔죠. 예. 그리고 일 학년 때 들었었던 서클도 교육부였어요. 이런 얘기를 왜 말씀드리는 거냐면 교육 문제를 표면적으로 따라가다 보면 이슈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쳐요, 사람이. 왜? 잘 안 바뀌니까. 역사를 공부한다는 건 길게 볼 수 있고 크게 볼 수 있죠. 크게 보다 보면 가장 근본적인 문제점. 왜 윤석열 대통령은 반도체 인재를 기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많은 제도를 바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바뀐 건 없을까? 그래서 좀 크게 봤었을 때는 국가가 주도하는 시공간 안에서 교육위원회와 교육자치라는 결과물이 현재까지는 성과를 드러내고 있지 못한 상태이다. 그리고 되게 되게 속상한 건 적어도 한국의 원래 사교육이라는 것은 세상과 싸웠던 것이 사교육이었지 세상을 따라가던 것은 사교육이 아니었다.
그런 지점을 좀 생각하면 우리가 좀 새로운 변화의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는 좀 새로운 근거를 좀 마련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로 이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나름 재밌지 않나요? 그런 분에 좀 오늘 좀 원론적인 시간을 가졌고요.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회원들이 구독자 많이 늘고 조회수가 늘고 인스타, 아 인스타가 아니죠. 유튜브 수익료가 많이 늘고 막 슈퍼챗 팍팍팍 내 채널이 아니니까 얘기를 막 할 수 있다. 막 하게 라방 막 때리고 막 이래버리면 어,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어, 더 많은 얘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감사합니다.